하나,
아, 잠깐, 이게 어떻게 시작하라고 했죠? 미니 에어.
선이 에어.
네, 저는 현재 생명복지관에서 십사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복지관 잔소리를 맡고 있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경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명복지관에서 지금 이 년 한 반 정도 근무하고 있는 김문선 사회복지사입니다.
미니 선이는 앞에 생활기록부가 없고 네, 다른 게 있는데 혹시 생기부의 행방에 대해서 얘기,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네.
생기부 행방이요?
네.
네.
네, 저의 기억 속에 있죠.
네.
네, 종이로 남아있으나 선생님들처럼 검색은 되지 않습니다.
네.
아쉽군요.
네, 그래서 과거 사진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사진에 대한 소개를.
네. 과장님 왜 하나만 가져오셨어요?
아, 나는 어렸을 때 사진이 없어요. 부자네. 어렸을 때 사진도 있고.
무슨 부자요?
필카가 얼마나 비싼데.
이거 여, 여기 사진 중에서 저를 찾아보실 수 있을까요, 과장님?
여기요?
네네네. 여기요. 거기요.
있어요, 여기?
거기 있어요.
아, 여기 가운데? 아, 아니.
땡. 네네. 어, 엄청 예쁜 여자친구를. 또 과장님 저를 그렇게 생각하는지 몰랐는데. 못 찾으시는군요.
못 찾겠어요. 네.
여기, 여기.
아, 여기?
네.
여기?
네.
남자야, 아니야? 저는 어렸을 때 사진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되게, 네, 아무튼 부자네요.
네.
왜냐하면 제가 어렸을 때 <laughs> 그 필름 카메라가 한 육천 원? 왜냐면 그때 라면이 백오십 원? 백이십 원, 백오십 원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때 이제 필름 카메라 육천 원이다 보니까 <laughs> 저는 어렸을 때 사진 찍은 기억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 사진은 저희 입사했을 때, 제가 일 년차 때, 이천칠 년에 일 년차 때 관장님이 찍어주신 사진이에요. 그래서 이때 그 일 박 이 일 그 저희 주인분들이랑 강원도 여행 갔을 때, 예, 그때 찍었던 사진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예, 가지고 왔습니다. 네.
당시 <laughs> 유행했던 바지 핏과 <laughs> 유행했던 패션이 다 있어요.
인싸.
<laughs> 있어요.
뭐, 네, 뭐. <laughs>
네, 학창 시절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을 이제 언제 접하게 되셨고 또 사회복지사가 되기 전에는 어떤 꿈을 가지고 계셨는지.
음.
네.
저는 뭐 이렇게 교사나 유치원 교사나 이런 쪽으로 조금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고, 예, 좀, 음, 학교 선택하는 것도 그렇고 뭔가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어서 그게 뚜렷하게 사회복지사가 그러, 그런 일을 하는구나라는 거는 그 대학을 들어가서도 잘 몰랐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음, 뭔가 이렇게 처음에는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을 하고 싶고 뭔가 제, 제가 이렇게 조금 헌신하고 하는 것들이 그 가운데서 보람을 느끼고 이런 생각들이 많았었거든요. 이제 뭐 사회복지 현장에 나와보니 그거는 조금 또 어떻게 보면은 어린 생각이고 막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원래는 학교 선생님이 되고 싶어가지고 뭐 이렇게 조금 아주 조금 공부하다가 예, 저랑 적성이 안 맞는 것 같아서 네, 그만뒀고요. 그리고 사회복지사는 실제 학교 가서도 여기 저도 잘 몰랐어요. 이게 사회복지사라는 말을 사회복지학과 입학해가지고 <laughs> 그리고 복지관이라는 말을 이 학년 때 처음 들었어요. 네, 그래서 복지관이라는 데가 뭐 하는지도 몰랐었고, 그래서 실제 사회복지사 역할을 고민한 거는 여기 와서 고민하지 않았을까 <laughs> 싶긴 해요. 그래서 근데 여기 와서 고민했던 이유가 처음에 딱 입사를 했는데 네, 딱 그 업무가 그거였어요. 복지관 컴퓨터 랜선 정리하기.
음.
네, 하루, 하루 정도 하니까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사회복지 일을 하러 왔는지 아니면 딴 일을 하러 왔는지 잠깐 헷갈리긴 했는데, 그래도 뭐 관장님 계시니까 네, 잠깐 이렇게 엠에스지 섞으면요, 관장님 덕분에 네, 이렇게 훌륭한 사회복지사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과장님 사회생활 하시네.
이렇게 하니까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laughs> 아, 예.
네. 네.
사회복지 현장에 대한 근무 경력이 이제 두 분 다 높으시잖아요. 그 시절 급여는 이제 어느 정도 됐고 또 급여에 만족하셨는지.
음, 너무 이런 분이 낮았던 것 같은데. 그죠?
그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이천칠 년에 제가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삼원봉 때 백이십만 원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 오기 전에 <laughs> 제가 대전의 모 복지관 입사를 신청서를 내고 면접을 보는데 그쪽에 물어보더라고요.
음,
일 호봉 급여가 얼마면 좋겠냐 해가지고 자신 있게 이백만 원이라고 했다가 네, 털리고 네, 여기 왔는데, 그래서 지금 뭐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네, 예전 관-, 지금 관장님이 예전에 그 관장님, 처음 관장님 있을 때 제 월급보다 적게 받으셨던 것 같아요. 현재 시점에. 네, 그런 거 보면 되게 급여가 많이 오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음,
입사를 해가지고 전세를 구했는데 눈물을 이렇게 좀, 좀 해야 되나요?
음.
이렇게? 네. 해가지고, 어, 전세금을 떼었어요. 네, 전세금을 떼어가지고 그 당시 뭐 급여가 솔직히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아,
그냥 아이고 내 그 천만 원 정도 네, 빼가신 분 지금 영상 편집해도 되나요?
음,
어, 영상 편지
네. 뭐 어디 계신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 사장님, 네, 그 천만 원 갖고 가셨으니까 지금도 잘 사실 거라 믿고요. 네, 그래요. 다음에 우리 천국에서 봐요.
전국에서.
사회복지사가 된 지금의 자신, 그리고 지금의 삶과 현재에는 만족하시는지.
음, 아, 생각이 참 많은 질문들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역시 생명인입니다. <laughs> 우선은 예전에 있던 직장에서 좀 이제 음, 대상자와는 이렇게 같이 할 수 없는 일들을 조금 했어서 이제 사회복지 현장에서 뭔가 이렇게 관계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만족감이 있고요. 그리고 음, 복지관에 와서 이제 하지 못하는, 잘 못하겠는 것, 그런 부분들도 또 알게 되고 또 이렇게 배워가며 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또 어려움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뭐 만족해요. 어쨌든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제가 만약에 사회복지를 전공을 하지 않았더라고 한다고 하면 무슨 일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어, 마땅히 딱히 떠오르는 직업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거 보면 그래도 잘 어떤 관장님이 늘상 첫 직장이 중요하다고 얘기하시는데 다행히 전 정말 첫 직장이 중요하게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직장을 선택해서 물론 여기는 다시 나갔다 다시 들어왔지만 그래도 여기에 있으면서 제가 사회복지사로서 정말 부끄럽지 않은 음, 삶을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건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네.
예비 사회복지사를 꿈꾸는 친구들에게 정말 간단하게 한마디씩 해줄 수 있다면.
예비사회복지사들.
네.
음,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이 뭔지 본인에 대한 탐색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냥 사회복지를 하고 싶다, 꿈꾼다, 이런 이렇게 그런 걸로 이제 호기심으로 이렇게 쫓아서 왔을 때, 어, 만족하고 되게 이렇게 본인의 꿈을 이룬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좋을 수도 있는데, 많은 것들을 이제 세상에 여러 분야가 <laughs> 있으니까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그 중에서 본인이 어떤, 어떤 분야가 맞고 어떤 곳에 있었을 때 좋고 더 이제 시너지를 내고 하는지 본인의 탐색, 본인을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가지고 이제 선택해도 늦지 않는 것 같아요. 본인이 가장 이제 행복한 게 중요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기 탐색이 이루어져야지 다른, 다른 사람들, 타인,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보일 것 같아서 그런 부분 이렇게 말씀드리고 <laughs> 싶습니다.
네, 저는 뭐 현장에 대해서 조금 깊게 고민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몇 년째 실습을 계속 하고 있는데 보면은 그냥 막연하게 내가 현장에 가서 무엇을 해야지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저도 학교 다닐 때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긴 했는데, 음, 고민만 하지 말고 <laughs> 실천으로 옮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원하는 분야가 있다고 한다고 하면 그 분야에서 음, 열심히 봉사활동을 하든 아니면 정말 사회복 선생님을 쫓아다니면서 이 선생님이 무슨 일을 하는지 같이 알아보고 같이 도우고 이런 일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 <laughs> 생명복지관 입사 전으로 돌아간다면 다시 생명복지관에 지원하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예. 생명복지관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끝.